강한 방벽 활성.
공격을 시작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너희 뒤엔 내가 있다. 그래도 전장에선 조심하도록.
계속 움직입시다.
필이야, 얘 필이야, 얘 필이야, 얘 필.
디바 있다.
아니, 먹으면 되는데 왜?
힐 되나?
힐러가 없어요.
오케이, 리퍼 컷.
우리 힐러 없어 지금?
메르시가 퍼블 당했어.
아, 뭐야 메르시 씨.
너무 안 돼.
아, 아 메르시.
아.
아, 1킬금.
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. 임무 시작.
아, 티티티티티 파티 되었어. 아니네.
야, 힐, 아, 메르시야.
얘네 힐러 없다.
힐러 있잖아.
이제 없다.
이제 없지.
몸이 풀려.
화물 좀
와.
제가 보살펴드리죠.
밀자. 밀면서 싸워도 되잖아. 한번 TP
아니, 겐지 가서 잡았는데 왜 문제야.
쏜다. 제발. 아,
이게 안 채워.
아니, 이거를
진짜 미안해.
리퍼를 못 잡아.
겁나 열받는다 진짜 씨.
미안해.
와, 저게 넘어가지네.
왜 또 뭘 살아가지? 어, 나이스.
아, 솔저 존나 답답해. 이 새끼 왜 이러고 다니는 거야. 맥크리를 하세요. 그런 식으로 할 거면.
유명한 축제.
누가 또 얘 때렸냐.
저 한조 잡자.
아, 미치겠다 진짜.
아, 난이 반샷.
힐 밴.
아,
씨발.
아이고.
야, 겐지궁에 아나가 안 죽는데 메르시가 죽는 건 뭐야. 진짜 너무하잖아.
클라스.
다시 기회가 왔.
와, 아나 살았어. 월클이야.
아나는 포지션이 좋으니까 살잖아.
다운이야?
야, 먼저 들어갈게요. 메르시 잡지 않을까?
디바.
메르시!
한조 개피.
컷! 메르시가 아닌데?
어, 잡았네.
나이스.
힐이 너 진짜 개늦게 들어온다. 화물 미는.
오케이, 터뜨렸다. 송 하나 냅둬. 잡았냐? 잡았네? 형이 잡았네? <laughs>
방벽 충전.
어, 한조 잡았다.
뭐야, 왜 죽어? 시그마.
어, 개nice.
나이스.
아,
왜?
뭐야 이거? 왜 안 올라가냐?
햄찌 안 돼.
힐 겐지.
형제야 여기 좀.
딱.
형제야 여기 좀. 뭐야, 안 올라가냐?
햄찌 없어, 알았어?
야, 이거 밴돌 가면 이긴다. 뭉쳐놓도 필이야, 이거.
아, 저걸 쉽게 맞았네.
다필, 진짜 다필 이거 안 돼.
나이스. 거기로 가면 힐 못해.
오케이.
야, 라인 있네?
아,
나이스.
뭐야, 여기야?
아.
옆에 오른쪽에 거기 한조 간다.
너 왜, 뭐해?
뭐야?
이 라인 주세요. 라인 잘랐어.
메르시 딸피. 나이스.
너, 너 왜,
<laughs>
내가 나한테 아직 카톡 떴다니까 갑자기.
왜?
이거 그러니까 시간 다 됐는데 결제가 안
땡.
다시 이거를 결제를 해야 돼. 몰라, 이거 이상해.
그러네.
와, 뭐야? 김메르시 뭐해?
몰라. 저러고 죽잖아. 우리 콜라였으면 아나한테 딱 가면서 슈퍼 점프해서 살렸다.
쟤가 개세네.